잘량이다. 자, 초코, 너 누구야? 마끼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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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야토? 야토. 그만해, 야토. 너 마끼, 마끼. 아야, 이 새끼들아, 이 새끼들 술 맡기면. 아야, 아야. 음, <laughs> 귀여운 새끼들. 음, 아야. 우. 마끼야. 야또야. 야또야. 아이고, 이놈 봐라. 어? 여기 있어. 마끼 야또 여기 있어. 이 새끼 엄청 애교가 많아, 야또. 아야, 아야.
얘네들
야또 봐. 야, 야또 봐, 붙어가지고.
일로와, 일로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얘, 얘 맞지?
응, 응, 얘네 둘이, 응, 둘이.
얘하고 쟤 맞아? 그 한 마리 없어졌다?
일로와. 한 마리 갖다 줬나 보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,
마끼! 마끼야!
일로와, 마끼. 얘 또 누군데 어디서 갔다 왔어? 일로와.
쟤가, 쟤, 쟤가 럭셔리지?
응, 응.
걔들 다 묶어놨네. 하도 지저분해 나오니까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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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너 오늘 왜 안 와? 오늘 안 좋은가 보네.
이 새끼. 아니, 저 새끼. 와. 마끼야, 이리 와.
일로와.
마끼야. 오빠, 저 집에 들여다봐봐.
얘는 어디서 갖고 와?
뭔 일 있나. 이 왜 슬퍼 보이지?
일로와.
양양양양양.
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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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
집에 뭐 있나 봐봐. 들여다봐봐, 집에.
일로와.
<laughs> 아, 이 새끼 애교가 너무 많아. 껌둥이 새끼 저거 애교가 너무 많아. 마끼 새끼.
봐봐.
마끼. 마끼야. 이 야토가 아예 여, 여자애지 얘가. 질투가 엄청나구나.
응, 와.
다 컸어 이제. 애들 어떻게 할 거야 오빠.
걔 같이 입고 가야지 오늘, 그지?
응.
오늘 데리고 가야지. 어.
빨리 데리고 가야지. 이거 어떻게 할 거야.
응.
남의 집 서류만 서류만.
응. 오늘 가자.
네.
응?
애교가 많어.
오늘 데리고 가자. 응?
그럼 묶어놔 집에. 집, 집 몇 개 있어?
응. 하나 있어.
하나 그냥 둘이 자나?
아니, 큰 거, 이, 저런 거 있지. 저거, 저 함지 같은 거, 그 안에 들어가면 되지. 응? <laughs> 얘가 더 잘 따른다, 그지?
얘 여자라 그래. 얘 마끼 야토잖아 얘. 여자애.
어디? 얘가 오늘 기분이 안 좋아. 너 어디서 왔냐? 사냥개 물 먹었는데, 응? 얘 사냥개 물 먹었어.
얘 진짜 애교 많아, 얘, 오빠. 걔. 그지?
사람 잘 자르네.
에?
내가 내가.
까지 좀 알아줘. 이렇게 꼬집어.
<laughs>